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13세기란 서기 1201년에서부터 서기 1300년까지를 일컫는데요. 주요한 역사적 사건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1202년 교황 인노켄티우스 3세는 이집트에 근거지를 두고 있던 이슬람 왕조 아이유브 왕조를 상대로 제4차 십자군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그간 십자군 전쟁은 여러 국가들이 참여해 단결력이 부족하다는 판단하에 교황은 프랑스의 제후들과 기사단들로만 4차 십자군을 구성했죠. 하지만 프랑스 제후들만으로는 전쟁 비용을 부담하기가 어려워 이탈리아에 있던 도시국가 베네치아 공화국과 협조하기로 합니다. 뛰어난 황해술과 선박을 소유하고 있던 베네치아 공화국은 운송 및 전쟁에 직접 참전하여 십자군 전쟁 후 교역망 전체를 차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참여하였죠. 그런데 전쟁이 터지기도 전에 동로마 제국, 비잔티움 제국의 황위 계승 분쟁에서 패배한 알렉시우스 황자가 4차 십자군을 찾아와 본인을 도와주면 십자군을 지원하겠다고 제안했고, 4차 십자군은 이집트로 향하지 않고 1203년 비잔티움 제국의 수도 콘스탄티노플로 향했습니다. 4차 십자군은 콘스탄티노플 함락 후 알렉시우스 황자를 추대했지만 알렉시우스 황자가 약속을 지키지 않자 4차 십자군은 다시 한번 콘스탄티노플로 불바다를 만들고 대대적인 약탈을 일삼았습니다. 그리고 1204년 4차 십자군과 베네치아가 비잔티움 제국 대신 라틴 제국을 만들어버리죠. 4차 십자군은 이슬람과 싸우지도 않은 전쟁이었고, 그래서 4차 십자군을 가장 세속적인 전쟁이라고 하죠. 자, 이제 아시아로 가보겠습니다. 1205년 몽골 초원 지역에 부족 단위로 살아가던 몽골족을 통합한 이가 등장하니 그의 이름은 테무친이었습니다. 몽골족을 통합하곤 1206년 몽골 초원의 대족장들이 모인 귀족회의 쿠릴타이에서 테무친을 몽골족의 통합 대칸으로 추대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테무친은 새로운 칭호를 얻게 되니 바로 징기스칸이었죠. 몽골 초원을 제패한 징기스칸은 이제 몽골 초원 밖으로 나가 정복전쟁에 나서기로 합니다. 먼저 탕구트족이 오늘날의 중국 간수성과 칭하이성에 세운 국가 서하를 1207년과 1209년 두 차례에 걸쳐 공격해 서하는 멸망을 피하는 대신 징기스칸의 몽골 제국에 항복하기로 하죠. 1211년 징기스칸은 중국의 북방을 차지하고 있던 여진족의 금나라와 본격적인 전쟁을 벌입니다. 1211년 몽골군은 야호령 전투에서 금나라군 40만 명을 상대로 대승리를 거두죠. 이때 징기스칸은 여진족의 금나라에 불만을 품고 있던 거란족들을 등용하기도 했는데, 야호령 전투 이후 거란족의 반기를 일으키더니 1216년 요하강 유역의 요나라를 부활시켰습니다. 부활한 요나라를 후요라고 하죠. 징기스칸은 신복 무칼리를 요하강으로 보내 1219년 후요를 멸망시켰습니다. 거란족 일부는 몽골군의 추격을 피하며 고려까지 내려오는데요. 몽골군은 거란족을 추격하다가 고려 땅으로 들어갔고 우리 한반도 땅에서 고려군과 연합해 거란족을 토벌하죠. 이것이 몽골과 고려의 첫 만남이었고 거란족 토벌을 하면서 동맹 관계를 맺었지만 이후 징기스칸의 몽골은 고려로 사신을 보내 무리한 조공을 요구하며 고려는 불만이 쌓여가고 있었죠. 한편 징기스칸의 몽골군은 여전히 여진족의 금나라와 전쟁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몽골군의 맹공을 버티지 못한 금나라는 수도를 베이징에서 카이펑으로 천도했고 1215년 몽골군은 베이징을 함락했죠. 한편 유럽에서는 이번엔 교황 호노리오 3세의 주도로 헝가리 왕국과 오스트리아 제후들을 모아 1217년 5차 십자군 전쟁을 단행했습니다. 5차 십자군은 예루살렘과 이집트의 카이로를 향했으나 1221년 두 전선에서 모두 패배했죠. 동시에 중앙아시아에 있던 카라키타이가 징기스칸의 몽골 제국을 벼르고 있었습니다. 카라키타이 기억나시나요? 지난 12세기 때 여진족의 금나라가 거란족의 요나라를 멸망시키자 요나라 황족 중 한 명이 중앙아시아로 도망가 카라키타이를 건국했다고 말씀드렸죠. 과거 징기스칸이 몽골 부족을 통합해가던 전쟁에서 어느 한 부족장이 카라키타이로 넘어가 스스로 황제 자리를 빼앗고 힘을 모아 복수를 다지고 있었습니다. 징기스칸은 신복 중 제베를 중앙아시아로 보내 1218년 카라키타이를 멸망시켰습니다. 몽골 제국이 카라키타이를 멸망하고 중앙아시아로 진출하면서 이슬람 왕국이었던 호라즘 왕국과 국경을 맞대었는데요. 호라즘 왕국은 투르크계 이슬람인들이 이란과 이란 북쪽에 건설했던 왕국으로 원래는 카라키타이에 복속된 작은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점점 국력을 키워 인도 서북부에 군림하던 카라한 왕조를 멸망시키고 카라키타이가 몽골에게 멸망하면서 완전히 자립했죠. 호라즘 왕국의 술탄 무함마드 2세는 처음엔 징기스칸에게 충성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호라즘 왕국 내 오트라르의 지방영주가 몽골족 사신단을 습격하자 갑자기 호라즘 왕국의 술탄 무함마드 2세도 몽골을 향해 적대적인 스탠스를 취했습니다. 징기스칸은 직접 호라즘 왕국 정벌에 나서 1220년 호라즘 왕국을 멸망시켰습니다. 호라즘 왕국 평정으로 기왕 중앙아시아까지 진출한 김에 징기스칸은 제베와 수부타이 두 사람에게 1221년 2만 5천의 기병대를 주고 더 서쪽으로 정벌하라는 지시를 내렸고, 제베와 수부타이는 지금의 아제르바이잔과 그루지아를 거친 후 지금의 러시아 스탈린그라드가 있는 볼가강까지 진출했습니다. 한편 우리의 한국 고려에서는 몽골의 지나친 조공 요구에 불만이 쌓이고 있었는데 몽골 사신 저고요가 고려 땅에서 피살되는 사건이 터집니다. 그런데 갑자기 징기스칸에게 충성을 맹세했던 탕구트족의 서하가 반란을 일으킨 겁니다. 징기스칸은 직접 서하 원정에 나섰으나 1227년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징기스칸은 죽기 직전까지 유언으로 충성을 배신한 서하를 파괴시키라고 했고, 몽골군은 징기스칸의 유언에 따라 서하를 멸망시킨 뒤 서하를 철저하게 파괴해버렸습니다. 징기스칸이 죽고 서하가 박살이 난 그해 1227년 교황 그레고리오 9세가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 프리드리히 2세를 설득해 예루살렘 탈환을 강요했습니다. 진짜 가기 싫은 프리드리히 2세는 주로 6차 십자군을 보냈고, 이집트에 있던 아이유브 왕조도 경제난에 시달리고 있어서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 프리드리히 2세는 1229년 막대한 돈을 주고 예루살렘을 그냥 사와버립니다. 1229년 징기스칸의 셋째 아들 오고타이 칸이 몽골 제국의 제2대 대칸으로 즉위했습니다. 오고타이 칸은 1231년 한국의 고려를 침공합니다. 당시 고려의 무신정권은 어찌어찌 강화를 맺고 1차 몽골 침공을 끝냈지만 1232년 강화도로 천도하며 몽골에 대한 항전 의지를 내비추었고 2차 몽골 침공이 이루어지면서 기나긴 대몽항쟁이 시작되죠. 1234년 오고타이 칸은 마침내 여진족의 금나라를 멸망시켜 중국의 북방을 차지하였습니다. 1236년에는 오고타이 칸이 조카 바투에게 유럽 원정을 지시했고 바투는 명장 수부타이와 함께 유럽으로 떠나 우크라이나를 지나 헝가리와 폴란드까지 진격했습니다. 폴란드와 헝가리를 파괴한 바투의 몽골군은 오스트리아를 통해 신성 로마 제국에 선전포고를 했지만 1241년 오고타이 칸의 죽음으로 모든 원정을 중단하고 본국으로 돌아와야만 했죠. 하지만 몽골로 인해 동유럽 판도는 크게 변했습니다. 바투의 유럽 원정으로 러시아에 있던 키이우 공화국은 쇠락하고 친몽골 성향을 보인 모스크바가 부상합니다. 바투는 유럽 원정 당시 타타르족을 등용했는데 이후 동유럽이 몽골의 지배를 받는 200년의 기간을 러시아사에서는 몽골 타타르의 멍에라고 부릅니다. 반면 지금의 우크라이나 서부 지역엔 그나마 몽골족 피해가 덜 심해서 우크라이나 서부 지역 위주로 몽골족의 지배와 맞서 싸웠고, 이렇게 친몽골 성향을 보인 모스크바 공국은 지금의 러시아로, 반몽골 성향을 보인 세력은 지금의 우크라이나로 갈라지게 되죠. 몽골 제국의 3대 대칸은 오고타이 칸의 아들 구유크 칸이 등극했습니다. 하지만 구유크 칸이 1248년 병으로 사망해버렸고 그의 사촌 형제인 몽케 칸이 몽골 제국의 4대 대칸으로 즉위했습니다. 몽케 칸은 동생 훌라구에게 아랍 원정을 지시했습니다. 1253년 원정을 떠난 훌라구는 이란을 휩쓸어버린 뒤 아랍의 아바스 왕조를 공격해 1258년 아바스 왕조의 수도 바그다드를 점령합니다. 탈만했던 아랍의 아바스 왕조도 이렇게 망하고 말았죠. 훌라구는 원정을 계속하여 시리아와 팔레스타인까지 점령하였고 이제 이집트만을 남겨놓고 있을 때 몽케칸의 죽음으로 모든 원정을 중단하고 본국으로 돌아와야만 했죠. 훌라구는 자신의 부하와 병력 일부를 팔레스타인 부근에 남겨두고 그들로 하여금 이집트 원정을 재개하도록 지시했습니다. 본디 이집트에 있던 아이유브 왕조는 쇠락하고 있었는데요. 1248년 교황의 지시에 따라 프랑스의 국왕 루이 9세가 7차 십자군을 일으켰고 이번엔 이집트 카이로로 가서 꽤 큰 성과를 보였으나 아이유브 왕조의 맘루크 군벌의 공격을 지속적으로 받았습니다. 사실상 전쟁을 전담하던 맘루크 군벌은 1250년 아이유브 왕조를 무너뜨리고 이집트의 맘루크 왕조를 세웠습니다. 1254년 프랑스의 7차 십자군은 전염병으로 결국 전쟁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지만 십자군을 몰아내고 나니 맘루크 왕조는 이제 몽골군을 상대하게 생겼던 겁니다. 이집트의 맘루크 왕조는 팔레스타인으로 북상하여 1260년 아인살루트 전투에서 이집트군이 몽골군을 상대로 승리하며 몽골의 이집트 진출을 좌절시켰습니다. 그리고 1261년엔 라틴 제국이 무너지고 동로마 제국, 비잔티움 제국이 다시 부활했죠. 몽골 제국의 4대 몽케칸이 죽은 뒤 그의 두 동생 아리크부카와 쿠빌라이가 경쟁하였는데요. 1260년 쿠빌라이는 자신이 대칸의 정통을 이어야 한다며 대칸에 즉위했습니다. 이때 한국의 고려에서 태자가 기나긴 대몽 항쟁을 끝내겠다며 쿠빌라이 칸을 찾아와 대칸으로 맞이했고, 쿠빌라이 칸은 과거 당나라도 쩔쩔맸던 고구려의 후예가 자신을 찾아왔다며 크게 기뻐했죠. 그리고 다시는 고려를 침공하지 않을 것이며 고려의 풍속을 지켜주겠다는 약속을 해주었죠. 1264년 결국 아리크 부카가 항복했습니다. 5대 대칸에 오른 쿠빌라이 칸은 1271년 수도를 몽골 초원의 카라코룸에서 중국 북방의 베이징으로 천도했고 새로운 국호 원나라를 반포했습니다. 이 시기에 고려에서도 쿠빌라이 칸에게 항복했던 태자가 원종으로 즉위해 다시 개경으로 환도하면서 무신정 관계를 종식시켰고 고려는 원나라의 사위국가, 즉 부마국이 되어 원간섭기가 시작됩니다.
운 좋게 몽골군의 공격을 피해간 서유럽에서는 교황들이 꾸준히 북아프리카의 이슬람 세력을 상대로 1270년 8차 십자군을, 1271년 9차 십자군을 감행했으나 애매하게 흐지부지 끝나버렸습니다. 1276년 몽골군 장수 바얀이 남송의 수도 항저우를 함락하며 중국 대륙 전체를 몽골 제국 원나라가 차지하였습니다. 마르코 폴로가 도착한 것도 바로 이 시점이죠. 원나라의 쿠빌라이 칸은 일본과 동남아시아까지 진출하기로 합니다. 쿠빌라이 칸은 고려와 함께 1274년, 1281년 두 차례에 걸쳐 일본 원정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태풍으로 인해 원정은 실패했죠. 다만 당시 일본 최초의 사무라이 정부였던 가마쿠라 막부는 원나라 침공에 대비한다고 군사력에 지나치게 국력을 많이 쏟아부어서 가마쿠라 막부 쇠퇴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습니다. 1238년 중국 동남쪽에서부터 동남아시아로 남하한 소수민족들 가운데 따이족이 지금의 태국 땅에 수코타이 왕국을 세우며 태국 역사의 시작을 알렸는데, 수코타이 왕국은 원나라와 싸우지 않고 바로 복속을 자처하며 전쟁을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1277년 쿠빌라이 칸은 미얀마 원정에 나서 10년 만에 1287년 미얀마의 바간 왕조를 멸망시켰습니다. 쿠빌라이 칸의 미얀마 원정에는 마르코 폴로도 참여했고, 그래서 마르코 폴로의 동방견문록에는 미얀마에 대한 묘사가 아주 장세하죠. 베트남에서는 몽골의 침략 이전 리왕조가 무너지고 쩐왕조가 수립되었습니다. 쩐왕조 왕족 출신의 장군 쩐흥다오가 1287년 백등강 전투에서 몽골군을 격파하며 미얀마의 바간 왕조와는 달리 몽골의 침략을 막아냅니다. 지금까지 13세기의 역사였으며 저는 14세기의 역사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